안녕하세요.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량한 차별주의자, 선량한 차별주의자 책을 읽고 이 뒷부분을 다시 한번 더, 그리고 차별은 어떻게 지워지는가, 그리고 차별에 대항하는 우리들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나행고티비를 운영하면서 차별이라는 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회에 차별을 당하시는 분들, 어, 약한 자들, 소외되는 분들, 그리고 어떤 복지나 교육이나 모든 부분에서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그분들에 대한 차별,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차별, 그리고 우리가 어떤 회사에서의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들, 차별과 차별을 받기 전에 배제되는 것들, 어, 소외되는 것들, 그리고 남을 어, 비하하는 것들. 나는 남을 비하할 의도는 없었지만, 의도는 없었지만 우연찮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어, 뭔가 수치심을 느꼈을 때, 모멸감을 느꼈을 때, 그래서 특별히 제가 너무 차별에 대한 생각이 너무 얕아서, 그리고 어떻게 고아들을 여러분들께서 또 많은 사람들이 고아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는지, 우리 모든 어, 국민들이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아동학대로 인해서 가정 외에서 보호되고 있는, 보육원에서 성장하고 있는, 있는 아이들이 차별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는지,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부족하고 미약하지만 책을 읽으면서 아는 내용들을 책을 바탕으로 해서 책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고아들을 생각할 때에, 어, 보육원 아동들을 생각할 때에 어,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고아는 불쌍하다. 장애인 분들은 불쌍하다. 너무 고아나 장애인 분들이 자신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냐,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은 아니냐. 어, 즉 제가 선량한 차별주의자를 읽으면서 고아는 왜 불쌍한가? 이것은 상당히 심오하고 철학적인 질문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아들의 차별을 구별로 성화시켜야 한다. 고아들은 다 불쌍하다. 이러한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가지면 안 된다. 그래서 저처럼 많은 보호종료 청년들이 어, 최소한의 소극적인 저항을 해야 한다라고 봅니다. 고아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 사회적인 맥락에서 봤을 때 인간은 다른 사람의 약함과 불행과 부족함과 서툼을 보고 즐거워한다고 합니다. 즉 누군가를 비하하면서 자신의 우월성을 가시하는 사람의 약함과 부족함, 서툼을 보고 일종의 어, 조롱이죠. 조롱을 하면서 즐거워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면 어, 급식충, 청소년들을 밥 많이 먹는 친구들 일컬어서 급식충, 맘충 이렇게 사람을 비인격화시켜서 집단적인 편견을 가지도록 합니다. 고아들을 일컬어서 비하할 의도는 없었다. 부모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그런 아동들이 아니냐. 그래서 즉 고아에 대한 긍정적인 의미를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부족하고 어, 나약한 존재가 아니라 특별하고 어, 어떤 독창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양성을 인정을 해야 된다. 무의식적인 편견을 통한 낙인을 하면 안 된다. 여러분, 결손 가정을 결손 가정이라 하면 안 되고 한부모 가족 아니면 조손 가족이라고 해야 되고 혼연인을 다문화라고 해야 되는 것처럼 고아에 대해서 고아라는 말이, 말이 편견을 일으키는 말이라면 이 고아라는 말을 쓰지 말고 어, 보호 대상 아동, 보호 아동이라는 말을 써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고아라는 말이 있다면 고아라는 말을 긍정적인 의미로 좀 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부정적인 고정관념을 좀 이렇게 버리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즉, 어, 동남아시아인들은 게으르다, 장애인들은 무능력하다, 비만인들은 어, 자기 어, 관리를 잘 하지 않는다. 즉, 더 나아가서 고아는 무능력하다, 고아는 힘이 없다. 이런 부정적 고정관념은 여기에 있는 속해 있는 사람들이 부당함을 당해도 불이익을 당해도 되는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정적 고정관념을 우리가 모두 가지지 않아야 합니다. 능력주의, 부잣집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다. 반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사람은 능력이 없다 라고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이 있죠. 그러나 보호 종료 아동 차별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은 없습니다. 철저히 일반 가정 중심으로 설계된 능력 기준인데 일반 가정과 보육원을 구별하는, 일반 가정에서 성장한 친구들은 어, 능력이 있고 보육원에서 부모 없이 성장한 사람들은 능력이 없다. 이러한 부정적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차별의식, 그것은 열등적 자상을 만들어냅니다. 보육원에 산다는 것, 그것은 차별의 경험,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소위 주변에 보면 no kids zone, no school zone, 그리고 보육시설을 우리 보육원을 설립하는 것을 혐오시설로 간주해서 보육원을 설립하려고 하는데 주변의 주민들이 반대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어, 연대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도 외면한다면 우리에게는 연대 책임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어떤 사례를 보면 어, 다문화 친구에게 담임 선생님께서 어, 종례 후에 다문화 남아라고 얘기하는 다문화 학생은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문화라고 그렇게 지칭을 하면서 차별과 배제의 용어로 사용하였습니다. 모멸감과 좌절감과 수치심을 주는, 즉 고아들에게 저도 초등학교 때 담임선생님께서 시설에 사는 사람 남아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문제를 고려하지 않은 것입니다. 즉 어, 고아에 대한 정체성을 낙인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어, 고아들은 어, 외롭게 살아가죠. 평등한 세상에 그리고 민주적 토론에 참여해야 되는데 고아들은 자신의 삶을 살아가기에도 버거워서 그 평등한 세계에 들어가기도 힘겨워하고 또 민주적인 토론, 즉 어, 보호 대상 아동, 보호 종료 청년들을 위한 제도적인 어떤 법을 만들어내는데 어, 참여하기를 꺼려합니다. 자신을 노출하기를 꺼려한다는 것이죠. 어, 싫다 말하고 싶어도 부끄러워서 그 권력 앞에서 몸을 움츠리고 있습니다. 고아들을 위, 어, 향한 혐오, 그러한 편견은 폭력입니다. 편견이 동기가 된 범죄가 많습니다. 소수자에게 범죄의 원인과 책임을 돌리는 전형적인 화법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사회의 범죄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다 보육원 출신이다. 어, 고아들이 많다. 그리고 어, 유흥업소에 어, 근무하는 사람들은 부모를 잘못 만났다. 소수자에 대한, 소수자에게 범죄의 원인과 책임을 돌리는 전형적인 화법. 음, 우리들에게 연대 책임이 있습니다. 많은 고아들이 불평등을 경험합니다. 십팔 세 지원, 평등하다고 생각하는 착각을 하는 거죠. 어, 즉 사회에서 버려지고 아동학대로 인해서, 유기로 인해서, 방임으로 인해서, 부모님의 실직으로 인해서, 질병으로 인해서, 사별로 인해서, 이혼으로 인해서 그 아이들이 보육원에 들어갔습니다. 보육원에서 돌봐주는 것, 그 하나만으로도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착각을 어른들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고아를 필요로 하는 사람도 있고, 예전에 어, 노예 제도가 있을 때 노예가 존재하는 이유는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것으로서 그들을 투명 인간으로 생각하고 인류의 울타리 안에 존재했지만 그들의 권리를 박탈했던 것처럼 보육원에 사는 아이들을 관리하고 통제의 대상으로 보는, 그들의 자체가 권리의 주체이고 사랑을 받아야 되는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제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사회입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마음대로 고용지를 떠날 수 없듯 고아들도 보육원을 마음대로 떠날 수 없는 그런 불평등한 입장에 아이동들이 놓여져 있는 거죠. 보육원 출신들이 무언가 부족함으로 인해서 어, 비난의 눈초리가 되기도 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올바른 우리 보육원 아동들, 보호 아동들의 권리가 어, 실현되지 않고 자유가 박탈되고 되고 있습니다. 자유가 박탈되고 있다는 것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정한 세상에서 차별의 부당함이 없어져야 되는데 고아를 비난하기도 하고 고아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회적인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열등한 수급자로, 사회에서 우리 세금을 받는 그러한 열등한 수급자로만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있다면 꼭 선량한 차별주의자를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조금 죄송한 건 제가 책을 읽으면서 두서없이 내용을 그대로 어, 뺏기다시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뺏겨서 여러분이 말씀을 드렸지만은 여러분들도 이러한 차별과 고아들이 차별을 당하고 고아들의 권리가 박탈당하고 고아들의 어떤 자유가 조금 떨어지고 있는, 그리고 고아들이 구조적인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상적인 사회, 그러한 어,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는 그러한 환경에서 배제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고요. 저도 사실은 잘 모릅니다. 모르지만 처음으로 우리 보호대상 아동, 보호종료 아동들의 어떤 부당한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그들이 차별과 억압되는 것이 아니냐, 또 여러분들이 그들을 통해서 비의도적으로 어, 비하하고 조롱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 여러분들이 고아에 대해서 너무 고아들의 어떤 어려움에 대해서 둔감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싶어서 좀 민감해지자라는 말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백팔십구 쪽에 있는 이 내용을 읽으며 오늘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르고 한 차별에 대해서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 몰랐다, 네가 너무 예민하다는 방어보다는 더 잘 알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였어야 했는데 미처 생각지 못했다는 성찰의 계기로 삼 제안합니다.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 우리는 서로에게 차별의 경험을 이야기해주고 경청함으로써 은폐되거나 익숙해져, 익숙해져서 보이지 않는 불평등을 감지하고 싸울 수 있다. 우리가 생애에 걸쳐 애쓰고 연마해야 할 내용을 차별받지 않기 위한 노력에서 차별하지 않기 위한 노력으로 옮기는 것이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 제가 우리 보육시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내가 그동안 어떠한 생각을 가졌는지 한번 좀 성찰해 보시고, 내가 차별받지 않기 위한 노력보다도 차별하지 않는 사람으로 살면 좋겠다 노력을 한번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사회에 곳곳에 뿌리 내리도록 하기 위해서 법과 제도가 역시 필요한데요. 일상의 성찰과 함께 평등의 실현을 위한 법과 제도에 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어, 우리 아동들을 위한 평등을 실현을 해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 말씀을 드리는 건 아무런 저항 없이 평등이 진보한 역사는 없다. 하지만 누군가는 자신의 위치나 지위에 관계없이 정의의 편에 섰고 연대의 손을 내밀었다. 우리는 연결될수록 강하다. 저의 작은 외침과 정말 작은 저항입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최소한의 보육원 출신 선배로서 최소한의 소극적 저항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고아에 대해서 한번 더 성찰하시고 또한 비의도적으로 아동들을 어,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고민해야 되고, 정말 차별이 없는 공정한 세상, 그리고 보호 종료 청년들이 이 사회에서 아무런 편견 없이 어, 받아들여지고 또한 그들이 평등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구조적인 제도를 뒷받침해 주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너무나 잘 모르는 미천한 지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많이 양해해 주시고 잘 이해, 어, 보육에 대한 그리고 어, 사회 문화에 대한 그리고 인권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전체적인 관점에서 내용을 잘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